감사합니다. 정말 또 너랑 나의 전주는 참 신기하죠. 빠밤 나오는 순간 뭔가 뭔가 막 저도 그러, 그래요. 뭔가 옛날 십 대 때 생각도 쫙 나면서 이 노래를 오래오래 그 항상 setlist의 좀 피날레 부분에 넣는 이유가 있는 그런 곡인데요. 아이유 참 좋다 진짜 진짜 역대급이었다. 이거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걸 수도 있는데, 왜냐면 제 역대 공연 중에 가장 많은 관객분들이 오셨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목소리가 더해지면 당연히 뭔가 큰 목소리가 날 거라고 생각하지만 항상 그렇지는 않아요. 어, 그냥 숨을 참고 계시는 분도 계시고 그 타이밍에 소리를 지르고 싶어야만 질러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나 당연한 일이 아니고, 근데 어떻게 네, 이 순간에 그렇게 진짜 역대급 아이유 참 좋다가 나와서 아, 블루레이 진짜 잘 나오겠다. 이제 마지막 곡입니다. 아유, 이것도 센스 있게 또 목차상 마지막 곡이에요. 그러니까 뭐 다시 나올 가능성은 있다는 얘기인데, 그거는 순전히 그 가수의 재량인 거 아시죠? 다시 나올 거예요. 다시 나올 건데 이 곡을 이렇게 이 목차상의 마지막 음, 순서에 배치한 그 이유가 있는 곡이거든요. 이번 앨범과 이번 투어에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주제를 담당하고 있는 곡이기도 하고, 네, 항상 이 곡을 부를 때쯤 되면은 뭐 목이 이제 살짝 최상의 그 컨디션은 아니에요. 조금 쉬게 되는데 뭔가 이 노래를 녹음할 때도 제가 되게 아픈 날 녹음했거든요. 그래서 그게 뭔가 담겨 있어서 그런 건지 좀 저는 이거를 살짝 쉰 목소리로 부르는 게 더 뭐랄까 좀 이입이 되더라고요. 그냥 물론 쉰 목소리로 열창한다고 해서 더 진정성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냥 더 노력하게 되니까 제 입장에서는 관객분들 한 분 한 분께 네, 제가 노래를 부르는 이 가사말의 메시지가 전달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한자 한자 공들여 부르는 노래고요. 후, 숨이 차네요, 이제. 네, 열창하겠습니다. 이, 오, 이 투어의 마지막, 마지막 순간이네. 어? 잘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까지만 듣고 돌아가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요. 내일도 월요일이기도 하고 한 주 오늘 공연을 본 어떤 이런 기분 좋은 마음으로 한 주 뭐 길게는 한 달, 뭐 제가 바라건, 바라는 건 한 일 년 정도 다시 다음 아이유 콘서트를 보러 가야지 하는 마음으로 힘든 날도 네, 조금 힘내보시고 아까 여러분의 이렇게 응원봉을 흔들고 있던 저를 한순간 기억해 주시면은 네, 좋겠습니다. 저도 여러분의 아주 오래된 팬이니까요. 힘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뵐 수 있는 분들은 또 뵙고 인사드릴 분들은 지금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항상 미움이 솟구쳐 오른 순간에도 결국 그 끝에는 사랑이 이기길 바라며 여러분 하루하루 크고 작은 승리를 하시면서 다음 만날 때까지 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유였습니다. 감사합니다.